지금까지 이런 폭탄주는 없었다. 파티 타임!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지금까지 이런 폭탄주는 없었다. 술자리 아싸에서 인싸로 만들어줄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이 남자 매력에 흠뻑 취한다. 정성현 바텐더를 소개합니다. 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정성현 바텐더님은 저보다 어려요.
네.
성영아. 아. <laughs> 간단한 소개 우리 시청자분들께 부탁드릴게요.
네, 냉장고바라고 장프리고에서 일하고 있는 장성영입니다. 네.
일단 우리 정성현 바텐더님의 시그니처 칵테일이 좀 궁금한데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제 별에 있는 밤이라는 칵테일인데 이제 동대문에 장미 정원 있는 거 아시나요?
네. 네, 알아요.
엘이디. 네네. 그걸 착안해서 만든 칵테일입니다. 한국에 있는 그 전통 소주 문배술을 사용해서 만들었고요. shaking 할 때는 자기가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면서 네, shaking 해줍니다.
근데 그 동대문을 진짜 알잖아요. 그 거기가 어떻게 생긴지. 근데 너무 그 이미지랑 비슷해요.
네네네. 잘 맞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별에 있는 밤이라는 칵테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비주얼 좀 감상해주세요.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딱 그 말씀하신 그 이미지가 딱 떠오르고 너무 예쁘죠? 당신의 댓글, 구독, 좋아요에 건배. 음, 좋네요. 텐계의 백종원, 정성영 바텐더님과 함께 마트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술로 색다른 폭탄주를 만들어 보면서 최강 조합의 폭탄주 랭킹을 뽑아볼 텐데요. 술에 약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폭탄주 조합도 추천해드릴 예정이니까 채널 고정하세요. 라운드원 시작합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만들어 볼 이색 폭탄주는요, 이름하여 뉴턴 소맥입니다. 어? 왜 뉴턴 소맥이죠?
만드는 방법에서 이제 알 수가 있어가지고 아. 제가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주 소주는 이제 제주의 물을 사용해가지고 여러 번의 여과 과정을 거쳐서 되게 깔끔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맥주를 보통 이제 라벨이 있을 거예요, 잔에. 거의 밑까지 따라주는데 이제 비율로 따지면은 사 부 정도, 오 부.
아.
홍초를 색만 냅니다. 물론 맛도 약간 새콤하게 얘를 섞는 방법입니다.
와우!
그럼 이런 식으로.
와우!
얘가 두 개 있으면 두 개 같이 이렇게.
안주를 준비해놓고 싶은데 이 뉴턴 소맥이랑 어울리는 안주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족발이나 보쌈 이런 거 먹을 때 되게 잘 어울려요.
족발 있잖아요.
네, 옆에 있더라고요.
어, 어 옆에 딱 있네요?
<laughs> 네.
어, 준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족발. 이거 제가 예전에 그 먹었던 그 족발인가요? 아, 이거 맛있었거든요. 이 족발이랑 먹으면 굉장히 조합이 좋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고, 이거 하시다가 흘리지 마시고. 어, 냄새도 홍초 냄새가 확 나요. 그리고 소주 맛이 안 느껴지고 약간 칵테일 느낌이에요. 족발이랑 한번 이렇게 드셔보시고, 이번에는 두 번째 폭탄주 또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폭탄주는 이름이 어떻게 되죠?
네, 오복소막이라고 한번 지어봤습니다. 재료 들어가는 첫 글자를 다 딴 오렌지 주스와 복분자주 이런 식으로.
소주 막걸리.
네.
아, 요 순서대로네요. 요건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오렌지 주스를 한 잔 정도 넣어줘요. 복분자도 네, 소주를 넣어서
한 잔.
꼭 이렇게 shaking 할 때는 일어서게 되더라고요. 네.
<laughs> 멋있어 하니까.
<laughs> 네, 이런 식으로 깔아줍니다.
어, 딸기 주스 같아. 네. 아, 그것도 굳이 그렇게.
네, 약간 여기 눌러서 압을 딱 조여른 다음에 나올 때 하면은 터지네.
<laughs> 오! 어, 오늘 파티 여러 번 하네. 약간 딸기 우유 같은 그런 비주얼인데요? 요거랑 어울릴 안주를 한번 또 찾아볼까요?
칵테일에 되게 가까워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좀 간단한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의 좀 쌉쌀한 맛이 되게 잘 어울리는.
네. 네. 어, 요거예요?
네, 요거
어, 이거 엄청 고급지게 생겼네? 리얼 다크 초콜릿 아몬드 바크신. 여자분들의 어떤 취향 저격한 그런 술들인 것 같아요. 막걸리 위에 어, 저희가 아까 띄운 게 막걸리 맛이 나요. 뭐라 그래야 되지? 고소하다고 해야 되나? 그 크림 같은 맛이 더해져서 굉장히 제가 아까 비주얼도 딸기 우유 같다고 했는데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콜릿이랑 잘 어울리는 거 아닐까. 다크 초콜릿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조합이 좋네요. 세 번째 폭탄주는 무엇인가요?
소주 샤워라고 한번 지어봤어요.
소주 샤워?
네, 네.
어, 듣기만 해도 머리 아픈데?
<laughs> 진로 소주 그런 느낌으로.
<laughs> 아, 이게 리뉴얼돼서 나온 진로 소주라고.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어디서 데려오셨어요? 어?
맛있어요. 이 진로 소주를 한 잔 분량.
아니, 오늘 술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지금.
<laughs> 어.
오렌지 주스는 네, 사이다, 네, 애플 사이다를 넣어가지고 상큼함을 같이 더해드릴게요.
살짝. 네. 이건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 애플 사이다?
이제 아까 소주 따랐던 용량 정도? 회오리주 아시나요? 회오리주. 네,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 이거 휴지 던지는 거요? 아. 와우! 자, 그러면은 이 소주 샤워, 소주로 샤워하는 느낌이라고 해서 또 궁금하죠? 이 소주 샤워랑은 안주가 어떤 게 어울릴까요?
톡톡 튀기 때문에 약간 닭강정처럼 이제 매콤달콤한.
네. 아, 닭강정이랑 이 소주 샤워가 잘 어울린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 또 우리가 소주 샤워와 매콤 닭강정을 맛보기 전에 한 템포 쉬어가는 랜덤 게임! 해나가 <laughs> 좋아하는 랜덤 게임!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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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팬 놀이! 텐더 셋!
Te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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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나 넷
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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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나! 텐더 하나!
텐더. 아,
아! 또 닭강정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또 안주가 또 준비됐나요? 아, 여기 너무 좋은데요. 네.
<laughs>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신기한 게요, 오렌지 주스 맛도 살짝 나는데 사과 맛도 살짝 나요. 그 동시에 나요. 그리고 소주 맛이 진짜 안 나요. 하나도. 닭강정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매콤한 게 들어가니까.
아, 빨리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어, <laughs> 맛있다. 라운드원 최고예요. 저희는 다음 폭탄주 <laughs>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번에는 어떤 폭탄주죠?
막걸리를 이용한 그 문서에 보면은 선비들이 과거 시험을 못 쳤다고 하는 그런 술이에요.
어, 정말요? 어, 이거 더 궁금한데?
네네. 혼돈주라고 하는 약간 머리가 이제 혼돈스럽게 만드는 그런
<laughs> 혼돈? 그 혼돈주 어떻게 만들 수 있죠?
이제 막걸리 또 흔들어서. 지평 막걸리 되게 당도랑 이런 것들이 베이스로 너무 괜찮아가지고 제가 되게 사랑하는 막걸리예요.
네. 저 지평 막걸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도 너무 좋아해요. 사랑합니다. 소주 삼 대 이제 복분자 일로 넣으시면 돼요.
아, 소주 삼, 복분자 일.
소주는 역시 제주 소주로 만들어주시면 되고, 복분자를 약간 색만 내주는 정도로 살살 따라주면 돼요.
우와, 우와.
이제 이거 먹으면은 이제 기억이 아예 사라져버리는 혼돈주.
<laughs> 요거랑은 그러면 어떤 안주가 찰떡일까요? 아, 감자전.
네.
감자전 맛있지. 쫀득쫀득하잖아요. 이 감자전이랑 이렇게 꼽아주셨어요. 감자전은 그냥 이렇게만 보여주시는 건가요? 어, 약간 실망스럽네요. 혼돈주 또 맛을 봐야겠죠? 너무너무 맛있어요. 고소해. 자꾸 이거 남기라는 눈빛으로 나를 째려보는 것 같은데. 혼돈주 한 잔에 레드선! 놀라신 듯. 자, 이번에 마지막 요 피날레를 장식할 폭탄주. 어떤 폭탄주죠?
블라인드 bomb이라고 이름을 지어봤어요.
블라인드 밤.
약간 가려진 상태에서 만들어주는.
네.
네.
어, 빨리 보여주세요.
일단은 커튼을 만들어야 돼요. 이제 코젤의 그 다크한 어두운 색감과 일반 맥주를 사용하게 되면은 뒤에 이제 잔이 보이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얼마나 넣는지가 보이니까 이제 거품이 사라지기 전에 뒤에서 조절을 해야 돼요. 제주 소주를 다 다르게 섞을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삼 번 정해서 자기가 마시는 거죠. 안 보이게끔 몰래 빨리.
아, 그래가지고 뭐 게임을 하면서 정해서 먹는 건데 이제 어떤 게 걸릴지는 모르는 거죠.
그쵸. 네, 그쵸, 그쵸. 그렇죠.
아, 이거 재밌네.
여기다가 이제 그 색깔을 가리면서 커피 우유를 같이 섞어줘요. 빠뜨립니다. 빵.
우와.
이 상태에서 이제 번호를 고르시면 돼요.
짠.
짠.
난 이거. 너무 맛있어요. 아니, 커피 우유랑 이거를 이렇게 어울릴 거라고는 상상 못했어요.
커피 우유랑 이제 되게 잘 어울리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네. 어, 정말 잘 어울리고 정말 맛있네요. 어, 그러면은 요거랑은 어떤 안주를 먹어야 돼요?
어, 얘는 솔직히 안주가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맥주가 포만감도 되게 배부르게 해주면서 이 맛 자체에서도 딱히 어떤 안주가 필요 없게끔.
아, 안주가 없네? <laughs> 네. 흑맥주와 커피우유의 조화, 부드럽고 아주 딥하게 넘어가는 그 느낌, 블라인드 밤이었습니다. 자, 이제 일 등 바텐더가 만든 일 등 이색 폭탄주를 선정할 차례죠. 어, 일 위부터 오 위까지 한번 순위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는요, 아, 상큼한 홍초와 제주 소주로 여심을 저격했던 뉴턴 소맥입니다. 어떤 여성분들이 드셔도 호불호가 사실 갈리지 않을 법한 그런 상큼한 맛이었어요. 오 위로 꼽아봤고요. 자, 그렇다면 다음 사 위는 오복소막! 부드러운 목 넘김을 만들어주는 술이 되더라고요. 요것도 한번 꼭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사 위로 꼽아봤어요. 삼 위는 바로 혼돈주입니다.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일단 굉장히 우윳빛깔 막걸리, 요 지평 막걸리도 사실 그냥 좋아하는데 복분자와 제주 소주를 넣어서 막걸리계의 새 지평을 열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이 위는 소주 샤워입니다.
진짜 여기 있는 분들도 다들 드셔보셨지만 그냥 첫 입에 오 이거 맛있다 라고 눈이 이렇게 커지는 그런 맛이었거든요. 새콤하고 상큼한 그리고 굉장히 깔끔한 맛으로 소주 샤워를 제가 이 위로 한번 뽑아봤는데요. 자, 그렇다면 대망의 일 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블라인드 바! 우! 커피 우유가 들어가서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굉장히 우유의 고소함까지 느껴지면서도 흑맥주와 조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져서 제가 곧 놀러 갈 일이 또 있는데 요거는 챙겨갈 거예요. 요 코젤과 <laughs> 커피 우유를 제가 이제 많은 분들에게 좀 선사를 할까 바로 생각을 하게 만든 일 위 폭탄주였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술들로 정성현 바텐더님과 이색 폭탄주 만들어 보면서 랭킹을 선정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라운드원과 함께 술자리를 지배할 핵인싸 되실 준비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랭킹 있으시면 댓글로 지금 당장 남겨주세요. 소비 김선생, 라운드원 현명한 랭킹으로 당신의 현명한 소비를 도와드립니다. 다음에는 맨정신으로 만나요. 안녕.
야. <laughs>
와! 와우! 와우!
이게 우와. <laughs> 아.